안녕하세요. 로고스 무작정 따라하기의 석진태 목사입니다. 오늘은 로고스 홈과 그다음에 또 서재 잠깐 살펴볼 텐데요. 워낙 기능이 많고 다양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무엇을 다 해야 되는지 가늠이 안 되는데요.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하시기보다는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만 이렇게 잘 활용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기능들을 더 익혀가시면 더 이렇게 좀 이 프로그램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홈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 텐데요. 홈 화면은 홈페이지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PC나 맥북에 그것이 마치 홈 페이지처럼 이렇게 해놓고서 여러분 작업을 쉽게 할 수 있도록 그냥 간편하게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사람마다 모르겠지만 거의 여기는 이렇게 사용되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여기다가 여기 톱니바퀴는 이제 열을 몇 개씩 할 것인가 이런 것도 설정하는 것이고, 모니터의 크기에 따라서 자동으로 변환시켜 주겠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대시보드는 여러분들 작업 강의나 기도 제목이나 독서 계획표 이런 기타 이런 것들을 대시보드에다 올려놓고서 접근할 수 있도록 한 것이고요. 그리고 살펴보기는 또 톱니바퀴 한번 클릭해 볼까요? 살펴보기는 이러이러한 항목들을 이제 살펴볼 수 있도록 해주는 항목인데, 체크하고 uncheck함에 따라서 이 살펴보기 항목이 나타나고 나타나지 않는 것이고, 여기 살펴보기에 나타낼 수 있는 항목들은 오늘의 구절이라든지, 그 다음에 무슨 동영 트레이닝 비디오라든지, 또 무슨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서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서재에 있는 내용들을 무작위적으로 발췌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로고스 한글 블로그에 있는 것들을 보여주기도 하고, 이제 새로 출간되는 책들을 또 미리 사전 주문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사전 주문할 수 있는 하도록 광고하는 그런 내용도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구하거나 성경 이 프로그램 이용할 때 많이 이렇게 사용되어지지는 않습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요. 그 다음에 서재 클릭하면, 서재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동영상 보셨으면은 어느 정도 눈에 익숙하시겠지만, 여기는 사이드바를 열거나 닫고 toggle 키로 이렇게 클릭하면 열었다 닫혔다 하고, 여기 자료가 이제 많아지면 분류해서 좀 찾을 수 있도록 필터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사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누르셔야 전체 자료가, 무료 자료가 지금 50개의 자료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검색하시고자 하는 것을 여기서 찾아서 검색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사전, 스페이스바를 누르셔야 다 나오는데, 사전은 지금 사전 무료 사전이 하나 있는데 영어 사전, 영어 성경 사전 하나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까요? 클릭하면 성경 사전에서 알파벳으로 되어 있는데, 다시 서재를 또 확인하는 것이 자꾸 서재를 자주 사용할 때는 아예 서재창을 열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L 키를 컨트롤 L, 컨트롤 라이브러리, 컨트롤 L 키 누르시면 서재창이 이렇게 뜨고, 아니면 뭐 큰 창으로 이렇게 뜰 텐데, 이 창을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서재 위에다가 마우스 갖다 놓으시고 오른쪽으로 클릭하신 다음에 탭을 고정하면 이렇게 서재창이 이렇게 하나의 탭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제목을 클릭하시면 이 보시는 것처럼 자료가 이렇게 열리게 되고, 그 다음에 그냥 다른 곳에 이렇게 클릭하시면, 다른 곳에 클릭하시면 그 자료 위에 이렇게 바가 위치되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 인포메이션 누르시면 그 책의 정보가 나오겠죠. 이 책이 이 라이브러리에 지금 다운로드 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기기에서 여기서 삭제할 것인지, 삭제한 다음에 나중에 또 다운로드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어느 기기에 있는지, 맥북에도 있고 안드로이드 폰에도 있고 내 휴대폰에 있는지, 또 탭에 있는지, 이런 것들 여기서도 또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도 또 다운로드해서 거기 그 자료, 그 기기들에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각각 기기마다 자체적으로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지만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이거 한번 클릭해 여기 볼까요? 자료 디스플레이 모드 변경합니다. 클릭하시면 cover view는 책 커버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고, tile view는 타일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정보를 볼 수 있는 detail view, 가장 추천할 만한 view는 이 detail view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찾아서 자료 검색 이용하시고 필터 이용하셔서 검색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고, 지금 Lexham Bible Dictionary 우리가 찾아봤는데, 이것도 무료 책이지만 여기 이것도 뭐 여기 정보를 여기 점 3개를 클릭하시고 인포메이션 보시면 이 책의 정보, 이 책은 이러이러한 분들이 편집하고 이 책은 7200개 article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이런 것들이 있으며, 그 다음에 이건 자동적으로 업데이트 해준다. 자료들이 아주 이 책 다른 사전도 좋은 사전들이, 유료 사전들이 있지만요, 이 사전 비록 영어로 된 사전이지만 아주 유익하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닫아볼까요? 닫아보시고, 예, 그 다음에 뭐 전체 화면으로 전환, 이런 어떤 다른 책이나 그것도 마찬가지로 작동하는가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홈하고 서재만 이렇게 잠깐 살펴봤습니다. 워낙 프로그램이 기능이 많으니까 이거 언제 다 할까 해서 울렁증이 생겨서 아예 고가의 제품을 사신 분 같은 경우에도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사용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또 팔아버릴까 하는 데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차근차근히 잘 사용하시면 아주 목회에 유익됩니다. 오늘은 이 홈화면, 그다음에 서재만 잠깐 다 이렇게 잠깐 둘러봤습니다.